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비트코인 조정 그림이 완성되었다라고 영상을 올려드렸죠. 그 이후에 비트코인이 거의 뭐 천 불 이상 낙폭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다시 비트코인이 반등할 것인가, 혹은 여기서 이만 구천오백 불을 깨고 내려갈 것인가, 그에 대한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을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면서 지난주에 잡은 숏을 어떻게 대응해 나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이 설명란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링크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통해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브리핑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어플리케이션은 설명 다 드리고 나서 영상 후반부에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에 숏 포지션을 잡아갔던 구간이 이 구간이었죠. 원래는 여기서 삼만 칠백 불 부근의 숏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본전 스탑이 나갔고 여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숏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숏을 시도를 하면서, 음, 충분히 아, 이거 강추세로 전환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만한 그런 상승이 이전에 나왔지만 장봉으로 한번 쭉 뽑은 봉도 없었고 또 여기서 눌림이 나오면서 낙폭이 되게 깊게 나왔죠. 그러면서 바운스가 나왔음에도 전고점을 다시 뚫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숏을 좀 과감하게 들어간 게 있어요. 그 과정에서 뭐 디와이디엑스라든지 혹은 솔라나 이런 것도 숏 포지션을 들어가면서 주말에 익절이 나갔죠. 주말에 수익 실현했고 이게 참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주말에 알트들이 너무 잘 버텼습니다. 잘 버텨서 이 디와이디엑스도 익절을 진행을 했고 오늘 이걸 다 회복을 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거는 익절을 하고 나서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이후에 다시 또 숏자리를 노려볼 수 있게 됐고, 아무튼 중요한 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여기서 숏포지션 진입하고 조정이 나왔는데 또 얘가 여기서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리를 지켜주면 또 과거와 비슷하게, 과거라고 하면은 이때 구간이 되겠죠. 이때 구간과 비슷하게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둬야 합니다. 빠르게 저점 갱신을 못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도 열어둬야 하고, 그럼에 따라서 이더리움 롱을 양방향으로 진입을 했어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롱을 양방향으로 진입해서 천구백이십오 이하 평단으로 롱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더리움 반등이 비트코인보다 지금 오늘은 좀 더 가파르게 강하게 나오고 있죠. 이 정도 기준 잡고 여기 이탈 없으면 계속 이 이더리움은 롱을 볼 것 같고요. 롱을 본다라고 하면 여기서는 이더리움이 최대한 이 정도 선까지, 이천이십 불 정도 선까지는 반등 되돌림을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얘도 이전의 흐름을 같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고점에서 낙폭이 나오고 이 고점 근처까지 다시 되돌림을 주는 모습이었죠. 여기서도 이런 식으로 되돌림 주고 재차 하방이 나오는 그런 그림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에 맞춰서 조금 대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은 숏이 거의 뭐 천 불가량 수익권에 잡혀있는 상황에서 롱을 양방향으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떻게 무빙이 나와도 우린 좀 더 여유롭게 풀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여기서 추가적인 낙폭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더리움 짧게 끊어내고 비트코인 가지고 있는 것들로 숏 수익 좀 더 길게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낸 거죠. 여기서 솔라나도 지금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면 혹은 이 고점 근처까지 도전을 하러 올라온다면 숏포지션을 한번 더 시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 솔라나 같은 경우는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이런 식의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harmonic 패턴이 하나가 크게 그려지죠. 여기 육일팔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해서 harmonic 패턴이 하나 그려집니다. 여기서 일 대일 비율로 에이비는 씨디가 열렸냐 만들어졌냐라고 보면 딱 봤을 때 일 대일 비율로 형성이 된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 고점 다시 돌파해서 쭉 뻗어나가지 못하고 오히려 하락 divergence 만들어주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딥한 조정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때 시점을 보면 아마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 되돌림을 보여주고 난 이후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어느 정도 반등 되돌림을 보여주고 난 이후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도 낙폭이 나온 뒤에 이런 식으로 V자로 바닥 잡고 다시 추세를 이어갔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V자로 바닥 잡고 추세를 이어나가 주면서 한 번 더 반등을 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딱 이번 주 대응하는 기준을 그렇게 잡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뭐 롱이 나오든 숏이 나오든 어떻게 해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딱히 급하게 대응할 필요도 없고 그냥 지금처럼 차분하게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의 시장 상황은 뭐 나스닥도 아직 추세가 너무 견조하게 이어지고 있고 달러 인덱스도 한 차례 낙폭이 나오고 나서 빠르게 회복을 못하고 있죠. 그리고 테더 시가총액 같은 경우도 역대 최고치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유동성은 들어와 있는 상황에 좀 더 명확한 상승 구조가 만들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상승장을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어디서 상승이 나올지가 그게 미지수입니다. 그게 미지수라 제가 계속 숏, 숏 하면서도 롱을 치고 있는 거고, 숏이 나와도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숏을 유지하면서 롱을 보겠다 라고 기준을 잡아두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깨고 내려간다 해도 이게 이만 팔천 불에서 반등이 나올지 칠천 불에서 반등이 나올지 혹은 여기 다 깨고 이만 삼천 불에서 반등이 나올지 그걸 지금으로서는 판단할 수 있는 뭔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단 이십구 점 오 케이조차 깨지 못했고요. 거길 깨지 못했기 때문에 벌써부터 뭐 이십칠 케이다, 이십팔 케이다 혹은 뭐 이십삼 케이다 그걸 따져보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제가 퍼블리싱 올려드린 것도 마찬가지로 무서운 조정의 가능성이 열려있다라고 하지만 아직 롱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십구 점 오냐 이십사냐 여기 어디 깨느냐가 문제인데 지금은 뭐 알 수가 없다 라고 올려드린 내용이죠. 고점은 나온 것 같다. 하방이 더 나올 경우엔 그렇게 된다라고 올려드린 부분입니다. 여기서 고점이 나온 것 같다라는 게 여기서 바로 빠바바방 내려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 정도가 어차피 한 번 더 고점을 갱신하더라도 이 정도가 고점일 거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크게 상승 추세가 나오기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는 거고, 큰 상승 추세를 위해선 결국에는 여기를 한번 깨고 내려가야 된다라는 게 아이디어 퍼블리싱 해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충분히 시간은 보냈고, 우리는 여기서 이제 최대한 우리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그 안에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어, 제가 또 백 불 챌린지 매매를 하면서 새롭게 영상을 어딘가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 <laughs> 유튜브 잘 찾아보시면 찾아보실 수도 있을 텐데 그건 따로 공개를 안 할 거고요. 그건 제가 기록용으로 그냥 영상 올리는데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laughs> 굳이 찾아보시겠다면 찾아보셔도 되는데 뭐 대부분의 내용이 어차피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일 거라 굳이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딱히 뭐 지금 시장에 지난주와 다르게 대응할 건 없고 그냥 계속해서 우리가 유리한 지점 잡아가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히 특이사항을 보였던 알트코인도 없고 그냥 이런 셀로라든지 아니면 뭐 일 인치 네트워크 이런 게 선별적으로 올라오는 모양은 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알트코인들이 좀 순환매를 돌고 있는데 결국 이렇게 알트코인들 돌고 업비트 보시면 거의 김치코인, 자발트코인도 한 번씩 쫙 돌고 있죠. 이렇게 돌고 나면 비트코인이 힘이 좀 빠질 거예요. 비트코인. 그게 그 돈이 모두 다 즉각적으로 비트코인에 다시 들어온다라면 모를까. 확률적으로 그 확률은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어찌됐든 비트코인이 한번 힘이 빠질 타이밍이 올 거고 거기선 조정이 어찌됐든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너무 막, 아, 비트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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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무조건 롱이지, 대개롱 이런 식으로 <laughs> 대응을 하기보다는 요즘 뭐 롱만 치면 먹여준다 그래서 웃기기 웃기기 이런 말도 유행을 하고 하죠. 근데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조심하면서 리스크 잘 컨트롤 하시고 시드머니를 보존하시는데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강추세가 뽑아지면 늦게 타도 그냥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밑바닥 잡으려고 안 해도 강추세 뽑아지면 다 먹을 구간을 줘요. 그래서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급하게 무리하게 포지션을 구축할 필요가 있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채널도 사인 올려드리는 게 지난주 금요일에는 좀 급박하게 알트 단타를 쳤고 그 이후에는 완전 여유로운 스탠스죠. 그래서 딱히 뭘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 그냥 여유롭게 여러분들 시드 보존하면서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트 보고, 그리고 뭐 상승 추세 나오면 거기에 맞춰 대응하고, 그게 지금 할 일이지. 여기서 아 이거는 롱 추세 길게 먹을 수 있겠다, 아 이거는 숏 추세 길게 먹을 수 있겠다, 한쪽으로 단정 짓고 여러분들이 막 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아까 제가 어플리케이션 설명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링크 여기도 있고, 지금 채널 하단 설명란 보셔도 여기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이 타고 들어가셔서 어플 다운로드 받으시면 넘버원 코인 정보, 코인 정보원 어플리케이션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 정보원장 공지 먼저 보시면 여러분들 코인정보원 활동 중에 준수해야 될 규칙이나 이용 방법 안내 먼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먼저 확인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 기밀 사이트 몸, 미결제 약정, 펀딩비, 청산맵 등 가상화폐 투자하시는데 여러분들 좀 필수적으로 봐두셔야 할 사이트들 제공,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다음으로 정보원 특급 정보, 주말에도 중간 점검 브리핑을 올려드렸는데 시장 대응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될 중요 사항들을 여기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정보원 특급 정보 게시판은 반드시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보원 놀이터, 여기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관점을 이제 스스로 공유하고 또 저도 댓글 남겨드리고 서로 이제 피드백도 하고 하는 그런 같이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코인정보원이라는 공간이 저 혼자만의 공간이 아니라 우리 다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좋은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이제 더 좋은 정보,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